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질 좋은 인민 소비품을 더 많이 생산하기 위한 투쟁의 앞장에서 내다는 경공업 부문 령도업적 단위들 가운데는 랑랑 용해군인 수지리품 공장도 있습니다. 몸소 공장에 찾아오시어 용해군인들이 혁명의 꽃을 계속 피워나가도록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시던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자유로운 영상은 오늘도 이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의 마음속에 소중히 새겨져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우리 공장을 찾으신 그날은 2017년 5월 9일이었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님께서 저희 손을 다 쓰며 용해군들이 건강한가 또 애수 없는가부터 물어주셨습니다. 그 다심한 사랑 앞에서 저는 목이 꽉 메이고 눈앞이 흐려지는 것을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용해군들을 적극 내세워주고 잘 돌봐줘야 한다고 하시면서 용해군인들은 적과 인민을 위한 혁명의 길에 자기 몸을 서슴없이 바친 애국자들이라고 용해군인들을 위해서라면 아까울 것이 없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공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며 생산 종용을 구체적으로 려의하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용해 군인들이 일하는 본때가 다르다고 높이 평가해 주시면서 공장을 설비 관리의 본보기 단위로 온 나라가 다 알도록 내세워 주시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제가 일하는 생산 현장에 계셨습니다. 생산 현장에 줄지어서 있는 설비들이 이미 있던 설비들을 개조한 것이고 그 가운데는 수십 년간 사용한 것도 있다는 데 대하여 보고를 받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새 설비들과 함께 낡은 설비들도 과학기술을 도입해서 새 것처럼 만들어 생산에 이용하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마음에 든다고 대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공장의 모든 기계들을 자기 무기 전투기술기계처럼 귀중히 여기고 애어관리하고 있는 것은 용해군인들이 애국심이 난 결실이라고 하시면서 낭랑 용해군인 수지용품 공장은 설비관리에서 본보기 모범공장이라고 온 나라에 널리 소개선전하고 배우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새로 꾸린 편의봉사시설과 과학기술 보급실로 돌아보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공장 종업원들이 정말 좋아하겠다고 기뻐하시면서 모든 당 조직들에서는 영예군인들이 사소한 애로와 불편이 있을세라 세심히 보살펴주는 것을 의무와 본분으로 여겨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총수동지의 사랑과 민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을 자력갱생의 강자로 인생활 향상을 위한 대진군에서 선구자로 보람찬 삶을 빛낼 수 있게 한 원동력으로 됐습니다.
경애하는 청소동지의 크나큰 믿음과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고 우리 공장에서는 인민소비품 생산에서 보다 큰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인민경제계획을 완수하고 제품의 가지수를 수십 가지로 늘렸을 뿐 아니라 원료 자재의 재자원화 비중을 높여서 생산을 높은 수준에서 정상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현재 우리 공장에서는 박관계형 수지간두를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분에서 절실히 필요되는 각종 수지 제품들을 더 많이 생산할 높은 목표를 세우고 생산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지금 랑랑 용해군인 수지일용품 공장을 비롯한 경공업 부문의 령도업종 단위들에서는 인민 소비품의 당의 령도업종을 빛내어 나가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을 만장약하고 위대한 당중앙의 용도 따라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을 힘차게 떠밀어갈 혁명적 기상이 백두 전구에 세차게 나래치고 있습니다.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길에 오른 만경대 혁명학원 학생들이 위대한 수령님께서 주체 28, 1939년 5월 조선인민혁명군 주력부대를 이끌고 무산지구에로 진출하실 때 조국 땅에서 네 번째 밤을 보내신 무포수교였습니다. 이어 답사행군 대원 위대한 장군님께서 온 사회의 김일성주의와 위협 실현을 위한 원대한 구상을 무르익히신 무포 낚시터를 돌아봤습니다. 답사대원들은 백두대지에 오려있는 항일혁명 선열들의 숭고한 넋과 정신, 낙관주의를 깊이 새겨안으며 항일의 전구들을 찾아 행군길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국가관광총국의 일꾼들도 백두산 정신으로 억세게 살며 싸워나갈 의지 안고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를 답사했습니다. 답사 행군 대원들은 항일혁명 채취가 스민 청봉 수경지, 권창 수경지를 참관하면서 시련과 난관 속에서도 오직 수령에 대한 충실성과 혁명 승리에 대한 굳은 확신을 지니고 조국 해방의 역사적 위협 실현을 위해 청춘도 생명도 서슴없이 바친 투사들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깊이 새겼습니다. 위대한 수리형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성스러운 투쟁 역사가 비껴있고 우리 혁명의 10월이 열린 혁명의 성산 백두산에 오른 답사행군 대원들은 환희와 격정이 넘쳐 만세 함성을 목청껏 터치었습니다. 백두산정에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주체혁명협을 승리와 영광으로 이끄시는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두리에 더욱 굳게 뭉쳐 전면적 국가부흥을 향한 고정의 전의에서 자기들의 책임과 본분을 다해갈 의지를 가다듬어 대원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지휘 밑에 추격해오는 적들을 소멸해서 일제에게 심대한 군사적 타격을 주고 우리 민에게 승리의 신심을 안겨준 대홍단 혁명 전적지를 찾았습니다. 천재적인 군사전략과 영활무쌍한 전법으로 대홍단 전투를 승리로 이끄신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업적과 조국의 앞날과 후손만대 회복에 청춘도 생명도 서슴없이 바친 항일혁명 투사들의 혁명적 인생관에 대한 강사의 해설을 들으며 답사행군 대원들은 백두의 혁명 전통으로 튼튼히 무장하고 추호의 변색도 없이 순결하게 이어나갈 때 주체혁명협을 줄기차게 전진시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깊이 절감했습니다. 애국으로 단결하여 당 제8차 대대가 내세운 투쟁 목표 달성을 향해 더욱 힘차게 싸워나가자.
공화국의 부흥발전과 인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각지에서 올해에 예견되는 기상조건에 맞게 필요한 대책들을 철저히 세우면서 당면한 영농작업들을 과학기술적 요구대로 알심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전당 전국 전민이 떨쳐나서 농업 생산에 힘을 총집중할 때 대한 당정책을 받들고 강원도의 일꾼 근로자들이 농촌 지원 사업을 실속 있게 벌리고 있습니다. 농산작업의 기계화 실현을 중요한 정책적 과업으로 틀어지고 도에서는 내부 예비와 잠재력을 총동원해서 많은 모내는 기계들을 확보했습니다.
한편 도에서는 논뼈 씨 뿌리기와 밭작물 파종을 위한 기술 전수회를 진행해서 도안의 농장들에서 농작물들의 정보당 수확고를 높이기 위한 과학기술적 대책들을 실정에 맞게 세우도록 했습니다. 전수회에서는 알곡 작물 씨앗 처리와 모판 씨 뿌리기, 밀보리 비배관리, 소농기구 확보와 농기계들의 가동 준비를 비롯한 여러 가지 보여주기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황해북도 농촌경리위원회 선정농장에서는 지난해 밀농사에서 얻은 경험에 기초해서 농장의 지대적 특성과 토양 조건에 맞게 밀 비배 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정상 생육으로 볼 때 우리가 4월 상순에 이삭비료 시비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 날씨 조건으로 생육이 앞당긴 조건에서 그러니까 3월 하순까지 이삭비료 시비 끝내는 문제가 밀보리 비배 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적인 재배 기술 이런 걸 과학기술 보급실에서 보급받고 구대로 농사 짓기 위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농장에서 밀보리 생육에 맞는 천연 생물활성 이런 영양액들을 가지고 주 1차 시비를 진행합니다.
학생들의 필용품을 책임지고 보장하는 것을 당과 국가의 일관한 정책으로 영원한 국책으로 내세워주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숭고한 의도를 높이 받들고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전국의 소학교, 대학 신입생들을 위한 학생 교복과 신발, 가방 생산을 성과적으로 결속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당중앙위원회 제8기 9차 전원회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교복을 해입히는 것은 우리 국가가 실시하고 있는 사회주의적 시책들 가운데서 가장 상징적이고 표징적인 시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뜨거운 친어보의 사랑이 우리 아이들에게 하루빨리 가닿게 하기 위해서 우리 경공업 부분의 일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달라붙어 신입생들에게 공급할 교복, 가방, 신발을 비롯한 이 제품들이 생산에서는 전례 없는 생산적 악량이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비공업 역사에서 처음으로 되는 새 몸 지도서를 작성하도록 조치를 취해주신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뜨거운 사랑 속에 전국적으로 새년도 학생교복 생산과 공비인 대상 장학과 몸재기, 교복 호수 통계 사업이 빠른 기간에 결속됐으며 김정숙 공장과 평양 인견사 공장, 사리연 방지 공장을 비롯한 천생산 단위들에서 새기준 새기록 창조의 불길이 세차게 타올라 교복과 가방천 생산이 제기일에 결속됐습니다.
우리 당의 크나큰 은정 속에 전국 각지 일도선 학생 교복 공장들과 신발, 가방 생산단위 일꾼들과 노동계급도 새학년도 전후로 신입생들에게 보내줄 학생 필수용품 생산에서 최상의 질을 보장하기 위해 박차를 가했습니다.
이번에 이 교복 생산을 하면서 기술 준비 단계에서부터 혁신을 일으키기 위한 이런 사업을 주선으로 틀어지고 치밀하게 했습니다. 설계 방법이라든가 견본 등록에서 또 시작품 단계에서 꼭 맞으면서도 활동성으로 편리한 이런 방법을 찾아가지고 지구 공구들을 많이 도입했습니다. 상표에 학교와 학년 이름까지 써서 몸치수 잰 학생에게 꼭 받았게 공부 방법을 새롭게 갱신했습니다. 우리 원수님께서 우도하시는 대로 모든 일꾼들과 기술자들, 종업원들을 총동원 총궐기해서 3월 20일까지 완전 무결하게 끝내고 공급이 시작됐습니다.
새학년도 학생 교복과 신발, 가방 생산을 성과적으로 보장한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새 세대들의 밝은 미래를 위해 천만 노고를 바쳐가시는 격려하는 총비서 동지의 숭고한 뜻을 받들어 학생들의 필수용품 생산에서 혁신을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교육을 가장 우월하고 선진적인 교육으로 발전시킬 드높은 요리 안고 보통 교육 부문에서 현실성 있는 목표와 옳은 방법론을 세우고 새년도 교수 준비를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강반소 고급중학교에서 제2차 전반적 12년제 의무교육 강령에 따르는 선택 과목제 교육을 시험적으로 실시하기 위한 준비 사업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9차 전원회에서 교육부분 앞에 제시된 과업을 높이 받들고 우리 학교에서는 새 학년도부터 선택과목제 교육이 실시되는 큰 힘을 놓고 있습니다. 선택과목제는 일반 기초지식 교육을 기본으로 주면서도 학생들이 소질과 취미에 따라 리과, 문과, 융등
학교에서는 선복제를 실시하면서 과목들이 더욱 세분화되는 데 맞게 교재 토론을 실속 있게 진행하면서 교수 내용은 새로운 교수 방법을 탐구 적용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교원들의 실력 향상 열의가 높아지는 데 맞게 교수 합평이 교수 참관을 실속 있게 조직하고 우수한 경험을 공유 일반화하기 위한 사업을 계획적으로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평천구역 봉남학교에서 학생들의 응용 실천 능력을 높여주는 효과적인 교방을 적극 창조 도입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소학교 학생들은 언어 논리적인 사고보다 직관 형상적인 사고가 우세하고 주의 집중 시간이 짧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그 연령 심리적 특성에 맞게 학생들이 주동적인 학습에
학교에서는 학생들이 어려서부터 창조적으로 사고하고 능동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탐구식 교수 방법을 비롯해서 선진적인 교수 형식과 방법들을 적극 창조 도입하고 실험 실습과 실천 실기 교육의 비중을 높이기 사업들을 계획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분과들에서 교재 토의와 경험 발표회를 실속 있게 진행하는 한편 원리적이면서도 인식 교양적 의의가 높은 다매체 편집물과 교편물들을 새롭게 창안 제작해서 교수 실천에 구현하기 위한 사업도 방법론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더욱 공고히 교육에 힘을 놓고 있는 평양교원대학 부속 모란봉구역 성수학교의 교육자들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무엇이나 자체로 만들어 보고 싶어하는 학생들의 연령 심리적 특성에 맞게 실천 실기 능력을 높여주는 데 중점을 두고 새학년도 교수 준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배우는 모든 내용을 학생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만들어 볼 수 있게 가동 직관물들과 각종 모형, 카드 등 35종의 6,500여 점의 교육 직관물을 하여 이번 새학년도 교수에 적극 이용하려고 합니다.
이와 함께 세계적인 교육 발전 추세와 교육학적 요구에 맞게 학생들의 지능을 더욱 개발시킬 수 있는 교육 조건과 확보하기 위한 사업도 적극 추진시키고 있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기상 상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최근에 보면은 22일을 제외한 대부분 날들이 평년보다 기온이 높았습니다. 특히 24일 전국 평균 기온은 9.1도로 평년보다 5.2도나 높았는데 이것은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 기간의 전국 평균 강수량은 16.9mm로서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평년보다 매우 많았고 특히 중부 내륙 지역에서 24.3mm로서 그 어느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평균이 높고 또 강수량도 많았는데 거기다 28일과 29일에 남포시와 자강도, 함경남도, 강원도를 위주로 해서 여러 데서 황사의 영향도 받은 것 최근 날씨의 특징이다.
앞으로 4월 5일까지 초안쪽지에서 비와 눈은 거의 내리지 않고 주로 개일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리고 기온은 평균 정도거나 평년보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농업 부문에서는 예견되는 기상조건에 맞게 봄철 영농 공정들에 따르는 농업적 대책들을 철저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10도로서 평년과 어제보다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2도로서 어제보다 7도 낮았습니다. 오늘 밤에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황해남북도를 비롯한 중부이남의 대부분 지역에서 개인 후 흐렸다가 다시 개겠으나 일부 지역에선 한때 약간의 비와 눈이 내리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겠습니다. 량강도와 함경남의 일부 지역에선 한때 바람이 세게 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내일 함경북도와 라선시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약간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영하 17도 정도 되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청단 지방으로서 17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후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부터 주로 개겠습니다. 아침 최고 기온은 12도 예견됩니다. 백두산 일용 서풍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불다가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주로 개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였다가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였다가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였다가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새벽에 개였다가 오전에 대체로 흐린 후 오후부터 주로 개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조선 서해에서는 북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조선동해에서 최고 2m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조선 서해에선 남동풍이 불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3월 31일부터 4월 5일까지 예견되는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31일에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북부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눈이 내리겠습니다. 4월 1일과 2일에는 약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그래서 4월 1일에 서해안 지역에서 개었다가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주로 개겠습니다. 2일에는 자강도와 량강도, 함경북도, 라선시에서 주로 개이고 그 밖의 지역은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3일부터 5일까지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이겠습니다. 이 기간 전국 일평균 기온은 31일과 4월 1일에 평균 정도겠고 4월 2일부터는 평균보다 높을 것으로 예견됩니다. 그럼 이 기간 예견되는 지방별 날씨를 보시겠습니다.